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트림 먼저 말씀드릴게요. 현대 아반떼 MD M16 GDI PREMIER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1년 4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41,429km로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을 거의 근거리로만 하셨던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보시는 바와 같이 휘발유 흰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까요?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단순 수리는 프론트 휀더 부분과 도어 부분에 각각 한 번씩 있고요. 그럼 앞쪽에서부터 차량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1년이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를 아끼시면서 근거리로만 타셨던 것 같아요. 휠 한번 볼게요. 휠 보시면 약간의 살짝 긁힘 이런 까짐은 살짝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아주 충분히 여유로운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써져 있네요. 아반떼 MD 새겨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트렁크 한번 볼게요. 트렁크 내부 보시면 트렁크 내부도 국산차들은 되게 여유가 있잖아요. 되게 실용적으로 디자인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도 보셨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가볼까요? 안쪽에 보시면 블랙으로 이렇게 실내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런 데 살짝 이런 긁힘 같은 거는 살짝 보이고 있지만 뭐 크게 흠집이라고 생각은 들지 않고 살짝의 그런 생활 기스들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 문 쪽에 보시면요. 네, 여기는 가죽으로 이렇게 들어갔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뒷좌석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고 armrest 상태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편인 것 같고 살짝 이런 생활주름 살짝 보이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편안하게 앉았을 때 legroom은 한 이 정도 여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헤드룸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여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보시면 문 쪽도 보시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미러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41,437km 가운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근거리로만 이용을 하셨던 것 같고 핸들 같은 경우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액티브 에코 모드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카메라 오면 중앙 또 설명드릴게요.
네, 보시면 중앙에 이렇게 라디오 조절할 수 있고 DMB 미디어 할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조금 로딩이 걸리는 만큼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 중앙에 되게 화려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가 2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조수석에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시면 네, 시가잭 그리고 AUX 단자, USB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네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도 armrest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어보면 2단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실내도 굉장히 넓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도 깨끗한 편이고요. 이 차량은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개방감 있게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 상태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내비는 지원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요, 정확하게 딱 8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봤을 때 상태 아주 양호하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의 그 성능 점검 기록부나 내부 외부 사진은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